오늘의 큐티 묵상. 지혜로운 왕 솔로몬조차 보지 못한 어두운 그늘이 있었습니다. 솔로몬 치세 기간 중 이십 년 동안이나 성전 건축과 왕궁 건축이 계속되고 그 후에도 후궁들의 별궁 건축으로 백성들의 허리가 휘어진 상태에서 솔로몬이 죽어갑니다. 그리고 그 뒤를 아들 르호보암이 승계한 후 솔로몬 왕의 충신이었던 여로보암을 필두로 원로와 장로들이 백성의 고충을 상소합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백발 원로 충신들의 상소를 듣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무거운 노역을 부과하고 원로 충신들을 물리치고 젊은 신하들을 대거 기용합니다. 여로보암과 원로 장로들과 열지파가 북쪽 나라로 쪼개져 나갑니다. 물론 우상을 허용했던 솔로몬의 죄의 대가로 하나님의 은혜의 장막이 걷힌 것입니다. 지혜로운 아버지 솔로몬 그리고 어리석은 아들 르호보암의 차이는 무엇일까요? 지혜나 축복 모두 은혜 아래 있을 때 안전지대인 겁니다. 은혜의 장막이 걷히면 풍요와 축복과 지혜조차 심판의 도구로 변합니다. 인간의 착각은 현재 누리면 축복이요, 최상이라고 거들먹거립니다. 그러나 끝까지 가봐야 아는 겁니다. 현재 손에 쥐었다고 풍요와 축복이요, 은혜와 평강이요, 권세와 장수라는 자만은 버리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은 남북으로 나뉘고 결국 둘 다 망하고 또다시 포로 생활에서 극한 고난의 세월과 싸워야 합니다. 아직 당신의 신앙도 끝난 게 아닙니다. 오늘도 임재와 동행의 삶으로 승리의 개가를 부르는 성도가 되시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임재와 동행만이 은혜의 장막에 거하는 것입니다. 그 장막이 걷히면 속수무책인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솔로몬의 태평성대가 축복이라고 부러워하지 마시고 현재 당신의 삶에서 은혜와 축복의 장막 안에 거하시기 바랍니다.